이분이 31에 올해 절명의 운이야. 내 걸 잃어라 하는 운이야. 조심하셔야 되지. 어떻게 보면 뭐 인간의 배신수, 실패수 이런 것들이 들어있으니까 사람을 너무 많이 믿어서도 안 되고 어찌됐든 간에 내 걸 좀 잃어라 하는 운이니까 인연법이라는 게 이제 여기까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미련은 나는 있다고 봐.
남자분한테 혜리 씨가.
미련이 있다고 봐. 우리가 배고플 때 장 보지 말라 그러고 외로울 때 남자 만나지 말라 그래.
맞아요.
이런 감정으로 남자를 만나면 오래 못 가고 상처를 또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 사그러지고 가라앉은 다음에 좋은 사람을 만나셨으면 좋겠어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. 여자 이씨입니다. 이분의 연애운이라든지 이런 거를 중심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분 되게 솔직한 성격이야. 승부근성도 강하고 이분도 구속받는 거 싫어하고 톡톡 튄다고 봐야지 독자적으로 방해 안 받길 원하는 분이다. 이렇게 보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조금 철없어 보이나 이제 나이도 어리니까 그러겠지.
음,
아이 같은 면도 많고 순수하고 남의 말도 또 의심 없이 잘 들어 믿어주고 이분 같은 경우는 여자지만 양인의 사주라 남자 사주라고 봐야 되고 배짱도 두둑하고 뭐 홍염이 있으니까 당연히 매력적이고 머리도 좋고 추진력도 좋고 자기 감정을 못 속이시는 분이다 이렇게 보면 돼.
음,
이분 같은 경우 아낌없이 주면서도 한순간씩 감정 기복이 조금 심하다.
음,
화를 다스릴 줄 모른다. 그렇지만 인정도 빨라. 어떤 자기가 잘못을 해도 그 부분에 대한 인정을 빨리빨리 하시는 분이다.
음,
뭘 분출하고 사셔야 되는 사주거든 이분이.
어,
불의 사주라. 웬만해서 뭐 나이가 됐든 계급이 됐든 권력이 됐든 그런데 별로 눌리는 성격은 아니다. 이렇게 보면 돼.
음,
이 기운이 강하게 되면 변화에 쉽게 대응하지 못하거든.
음,
이렇게 우리가 넘을 수 없는 고난을 만나게 된다 그러면 쉽게 무너질 수도 있는 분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 돼.
음, 네.
이분 같은 경우에는. 올해 기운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31에 올해 절명의 운이야. 내 걸 잃어라 하는 운이야. 금전이 됐든 사람이 됐든 좀 조심하셔야 되지. 어떻게 보면 뭐 인간의 배신수, 실패수 이런 것들이 들어있으니까 사람을 너무 많이 믿어서도 안 되고 어찌됐든 간에 내 걸 좀 잃어라는 운이니까 아직까지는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운이 남아있어. 근데 이분은 40대로 가면 조금 신경 써야 돼. 40대는 큰 병이라든가 아주 큰 사고라든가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, 이분은 30대까지의 운기가 되게 좋아.
음,
초년서부터 40대가 조금 힘들 수 있고, 어떻게 가다 보면은 이제 조금 우리가 활동할 수 있는 나이대가 있잖아. 그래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잘 될 때가 있고 좀 안 될 때가 있잖아.
네네.
이분은 40대가 조금 그런 해다라고 생각하고, 30대 때 더 열심히 해놔야지 40대를 넘기기가 좀 쉽겠다라고 보면 되지.
네.
괜찮은데 어린 친구지만 사주는
어, 이분이, 연애 혹은 결혼은,
결혼, 연애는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고, 이분이 일단 올해를 잘 넘겨야 돼. 왜냐면 이분이 올해는 내 걸 잃어라 하는 운기이기 때문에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을 잃을 수 있고, 금전이 있다면 금전을 잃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어디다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것 때문에 본인이 뭐 배상을 해야 된다거나 이럴 일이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신중하게 해야 되겠지. 올해같이 이렇게 내 걸 잃어라는 운기에는 사람이 안 들지. 있는 사람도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는 거니까.
이분이요. 선생님, 이분을 예전에 봐주신 적이 있어요.
내가?
궁합으로.
궁합?
네. 이분은 지난 시간에 봐주셨던 류준열 씨의, 네.
혜리 씨 사주야? 아,
혹시 선생님 그런 것도 알 수 있나요? 현재 이분의 그 열애설이나 이런 부분에 한참 시끄러웠고 사과도 하셨거든요.
뭔 사과?
아, 자기가 발언한 거에 대해서 재밌네? 뭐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감정적이었다라고 사과를 하셨어요. 이분의 그 속마음을 조금 알 수 있을까요?
속마음?
네.
내가 기억하기로는 이분하고 류준열 씨 사주 궁합을 봤을 때 내가 어떻게 봤는지 난 그때 보고 나면 나 잊어버려서 잘 몰라.
네네네. 네.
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게 썩 나쁘지 않았던 걸로 난 기억하거든.
네.
류준열 씨랑.
음,
근데 암만 안 좋아도 인연이라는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연법이라는 게 이제 여기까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미련은 나는 있다고 봐.
음. 남자분한테 혜리 씨가 어, 네.
미련이 있다고 봐. 그리고 내가 볼 때는 뭔가 서로 조금 조금씩 어긋나면서 왔던 부분들이 있겠지. 그게 이제 어느 순간에 확 넓어지기도 했겠지만 그걸 좀 극복하고 조금 잘 넘길 수도 있었을 수도 있는데, 그럴 때 또 새로운 여자가 나타나게 되면 남자는 그쪽으로 눈을 돌리게 되지.
음,
근데 어떻게 보면은 내가 볼 때는 혜리 씨가 철없는 성격이기는 해.
네.
지금 사주를 봐도 철이 없이 자유분방하고 어떻게 보면 상대를 배려를 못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 내가 볼 땐 이분은 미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분이 미련이 있다라는 거는 이별 통보를 받았다고 보는 거겠지.
음, 음,
혜리 씨가 이별을 통보를 먼저 한 게 아니라 내 느낌상은 그래.
음, 네. 지금 조금 많이 힘드신 상태.
힘든 상태고 이분 같은 경우에 기운 자체가 너무 강하고 툭툭 튀고 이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변화에 쉽게 대응 못해. 그러니까 자기가 넘을 수 있는 선은 충분히 넘는데 그렇지 못하면 이분 같은 경우는 쉽게 뭐 좀 무너질 수도 있는 성향이야.
어,
원래 강한 사람이 부러지지 휘어지지가 않거든.
음, 맞아요.
근데 사실상 뭐 혜리 씨만 힘들겠어? 지금 류준열 씨나 한소희 씨나 다 힘들겠지.
그쵸.
새로 시작하는 연애에도 벌써 말이 너무 많고 이유 없이 또 한소희 씨가 공격당할 수도 있는 거고 또 혜리 씨 입장에서 보면은 또 이런 것들이 별로 또 여러 입장에서 보면 혜리 씨가 또 안쓰러워 보일 수도 있잖아.
음, 맞아요.
당연하지. 남겨진 사람과 또 그들은 둘이니까 조금 덜할 수도 있고. 근데 내막이야 뭐 때문에 헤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오래 만났으니까 아무래도 있는데도 시간이 필요하지.
음,
정말 나쁘게 헤어졌다 그러면 모를까. 그게 아니면 서로 이별을 하면서 마음에서 놔버릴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해.
음,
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혜리 씨가 뭐 어떤 댓글이나 이런 거를 좀 쓰셨다고 하더라도 조금씩 이해해야지 뭐. 감정 표현이잖아. 어디다 대고 할 수가 없으니까 글로 남기셨겠지 뭐. 그리고 사과도 하셨다 그러면.
네. 음. 혜리 씨도 좀 빨리 예쁜 연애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 음.
너무 사랑스럽잖아요.
근데 우리가 배고플 때 장 보지 말라 그러고 외로울 때 남자 만나지 말라 그래.
음, 맞아요. 음,
이런 감정으로 남자를 만나면 오래 못 가고 상처를 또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 사그러지고 가라앉은 다음에 좋은 사람을 만나셨으면 좋겠어.
네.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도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